그렇지. 호흡 뱉어. 아니야, 몸이 쪼그라들었어. 움츠러들지 마. 그만둬. 너의 장점들을 계속 보여줘야 돼. 왜? 맨 왼쪽에 있는 사람은 네가 오른쪽에 quarter turn right를 잡았을 때 부자연스럽다. 너의 자신 있는 모습을 과감하게 돌려서 보여줘야 돼. 이 세 명 앞에서도 못하면은 그 수많은 관중 앞에서 못한다. 웃어. 후면 더 짜야 돼. 더 꺾어. 팔꿈치 하나 더 넣어. 전면에서 백으로 바뀌는 데까지 지금 오 초 넘게 걸렸어. 안 돼. 네가 삼 개월 동안 고생해서 몸 만든 걸로 친구들하고 부모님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멋있게 몸 만들었잖아. 근데 너가 긴장하고 자신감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만큼 찐빵이 없지. 굉장히 실망스러운 것도 뭐냐면 무대에 올렸는데 옆에 있는 사람들이 몸이 너무 좋아서 주눅 들어가지고 자신 있게 못하고 내 모습을 다 못 보여주고 내려오는 거야. 결국 후회를 남기고 온 무대가 되겠지.
그렇습니다.
나는 다른 거 필요 없고 메달 이런 거 필요 없어. 네가 무대에서 내려왔을 때 웃을 수 있으면 그게 끝이야.
예.
나는 거기까지가 목적이고 메달 내가 따고 말고는 어차피 운도 따라줘야 돼. 첫 대회니까 네가 보여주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멋있고 자신 있는 모습으로 여유롭게 나 이만큼 했어 이렇게 했고 그동안 노력은 내가 과정은 보여주지 못하더라도 이러한 모습으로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하고 메시지를 전달해.
예.
처음에 백 킬로그램 넘게 와가지고 운동 배우면서 가장 말을 잘 들었던 친구, 실수 딱 한 번 한 거 빼고 실수 한 번 한 거는 이제 대회 끝나고 얘기하는 걸로.
삼 개월 준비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거.
살면서 먹고 싶은 걸 참아본 적이 없는데 하루에 운동 두 번씩 하고 유산소 세 번 타고 대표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는 거 그 자체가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제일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아요.
민규쌤, 민규쌤 그랬다는데 유산소 하루에 세 번씩 한 시간 사십 분씩 탔대요.
아, 어, 너무 대단한 사람 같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쉽지 않은 거지.
진짜로.
그러면 준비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점은?
한번 실수한 거.
그 실수한 거? 뭘까 그거? 근데 솔직히 레슨 받는 게 적지 않은 돈이었잖아요.
예. 예.
그만큼 진짜 자기가 뭔가 가져갔다고 생각해요.
그 이상으로 가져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가져.
저는 대표님하고 상담하자마자 아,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구나 하고 바로 그냥 결제도 하고 확신이 생기고 신뢰가 생겨서 들어와 보니까 제 기대 이상으로 더 많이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인생에서 처음 펌핑 받았는데 그게 진짜 형이에요.
펌핑이 안 돼서 몸이 지금 너무 무대 올라가기 직전까지는 거지 같더라고. 니네 이거 머슬업 누가 산 거고?
형규 형이 아마 노숙하는
옛날에 내가 이거 모델 했었는데.
What you gonna do? What you gonna do? What you gonna do? This is just for us now. Yeah, I can never ever find the right words, and there's no way this is real life. There's no telling you're the right girl, so I can only say tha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Yeah, I can only say tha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Yeah, I can only say that it feels right. Tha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It's alright, it's alright, it's alright. I'm just going with the gut. Never had a doubt, felt like this is just a must. Put me in perspective, I'm the deepest in the cut. Everybody tuning in, but this is just for us now. We know I ain't ballin' yet. Hoes wanna holler, oh no, I don't call them back. Girl, let me see you hold it down, we gon' have a blast. Cause I just wanna know what you gonna do with all of that. Ain't gotta say a word, I know what's up, you can have it all. Watch me whip it up. I'll admit it, you got me feeling hella love. Even when it's going down, know that we gon' live it up. Young shot caller, always been a baller. Know that you the one, I can feel it in my heart, yeah. I won't stop charging, we going come harder. I can see you and I, way beyond the stars, girl. I can never ever find the right words, and there's no way this is real life. There's no telling you're the right girl, so I can only say that it
박준수 선수. 선수 번호 백 번 안
feels right.
선수 턴 라이트. 가장 자신 정면
It's alright, it's
와,
맛이 어때요?
와, 대표님 앞에서 군것질 하니까 너무 맛있어.
와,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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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다 진짜.
와,
와,
어? 어?
아, 와, 와,
투메달 걸고 밥 먹고. 맛있어?
맛있습니다.
먹는 게 아니라 숨겨 넣으시네. 세 시간 썩 바뀌었어. 대기실에서.
네, 쌍꺼풀이 짙어지셨는데요.
아, 쓰러질 것 같아, 진심으로.
승현이가 준 모찌 먹방.
근데 저 모찌가 진짜 맛있네.
와, 두 개 먹었어.